자, 백육십구 페이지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뭐가 있냐면 공식들이 지금 쭉 나와 있어. 자, 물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 어떻게 돼? 공식이 나와 있고, 그죠? 자, 우리는 지금 이 공식들을 다 외워야 되냐? 아닙니다. 자, 공식들을 외우기보다, 자, 지금 선생님이 해주는 대로, 자, 그렇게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 공식에도 다 룰이 있어. 자, 룰을 파악하면 어떻게 된다? 음, 공식을 일부러 외우지 않아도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럼 우리 이제 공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룰을 가르쳐 줄게. 자, 우리 처음에 앞에서 우리가 배웠을 때 우리 어떻게 했지? 요거 알죠? 요렇게 쭉 그어서 올, 사, 탄, 코. 자, 이렇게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이거야. 자, X축을 중심으로 하느냐, 자, Y축을 중심으로 하느냐. 자, 이걸로 우리가 구분하는 거야. 자, X축이다. 그럼 우리 X축이면 여기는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여기는 영 도이면서 어떻게 돼? 이 파이. 여기는 파이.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한 바퀴 우리가 삼백육십 도로 봤을 때 영이면서 이 파이, 여기는 파이. 이렇게 보고 우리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음. 자, 사인 이엔 파이 플러스 x다. 자, 이렇게 돼 있어. 사인 이엔 파이 플러스 x. 자, 일단 이엔 파이 플러스 x 각은 어떻게 되겠어? 이엔 파이 플러스 x. 자, 여기가 되겠지. 이 파이 기준으로, 이 파이 기준으로 여기가 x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x가 얼마인지는 상관없어. 기준이 중요한 건 x다 이거지. 기준이 여기 x축에 있다. 이 축에 있을 때, 자, 요 기준에서 어떻게 돼? x만큼 더해졌을 때. 알겠죠? x의 크기는 상관없어. x가 뭐 백팔십이 넘어갈 수도 있고 얼마가 될지도 몰라. 하여튼 간에 어떻게 돼? 기준이 이엑스. 자, 이런 식으로 이엔, 이런 식으로 음, 기준을 잡았을 때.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엔 파이 요 기준으로서 더하기 하면 플러스면 여기다 이거야. 알겠죠? 플러스면 여기. 그럼 전부 다 다 플러스가 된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사인도 사인 x로 바뀌고 코사인 x, 탄젠트 x 부호가 그대로 간다는 거야. 부호가 그대로 갈 수 있다. 알겠죠? 자, 여기서 플러스 이엔 파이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하면 여기 일 사분면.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 사분면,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일 사분면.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그냥 똑같이 이거는 날려버리고 x, x, x 그대로 플러스가 된다. 오래 있죠. 그지? 자, 그 다음 우리 공식 마이너스 x다. 자, 이렇게 했어. 마이너스 x다. 마이너스면 어떻게 돼? 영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는 아래쪽으로 가는 거야. 아래쪽. 알겠죠? 마이너스니까 아래쪽. 오케이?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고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야. 코사인만 플러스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자, 어떻기 때문에? 여기기 때문에. 알겠죠? 이 파이를 기준으로 아래. 알겠어? 자, 그 다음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x다. 자, 이러면 파이 플러스면 어디겠어? 여기지, 그지? 파이 플러스. 여기는 파이 플러스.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탄젠트만 플러스다. 그래서 탄젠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다. 자, 그럼 파이 마이너스면 어디? 여기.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가 되지. 파이에서 뺀 거. 알겠어? 자, 그래서 사인만 플러스다. 나머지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다? 이 파이라든지 파이 그리고 영 기준으로 x축을 기준으로 했다는 거야. x축을 기준으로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돼? 그 위치에 맞춰서 어떻게 된다? 음, 부호가 설정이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x가 크기가 얼마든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 알겠죠? 그냥 기준이 중요한 거야. 이엔 파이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아니면 파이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알겠죠? 자, 기준이 중요하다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페이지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이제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자, 이분의 파이. 자, 이분의 삼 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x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는 지금 어디 기준이야? 얘가 어떻게 된다? 이분의 파이고 얘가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야. 자, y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기하는 거야. 자, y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자, y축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되냐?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그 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뀐다는 거야. 자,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 자, y축 기준으로 하면 사인은 코사인. 자, 적을게요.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그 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이다. 자, 이건 어떨 때? 자, y축 기준일 때, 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지. 알겠어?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의 파이 플러스다. 플러스면 어디겠어? 여기가 되겠지, 그지? 사인만 플러스야. 자, 그럼 이거는 바뀌기 전 기준이야. 바뀌기 전 기준. 자, 사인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는데 그대로 코사인이야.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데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으로 바뀌어. 자, 그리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탄젠트분의 일로 바뀌는 거야. 자, 그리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일 때는 어떻게 되냐? 이쪽 편이 되겠지. 전부 다 all이야. all이니까 전부 다 플러스란 얘기야. 그래서 사인은 그냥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로 바꿔주면 된다. 자, 그 다음 이분의 삼 파이, 여긴 안 나와 있죠? 자, 이분의 삼 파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똑같아. 자, y축 기준이니까 바꿔줘야 되는 거야. 자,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면 어디 여기겠지? 코사인만 플러스야. 그래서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마이너스 탄젠트분의 일로 바꿔야 된다. 자, 그 다음 음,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겠어? 자, 탄젠트만 플러스겠지? 그래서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 얘는 플러스니까. 자, 이렇게 바뀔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문제 풀 때 중요한 건 요 그림만 하나 그려놓으면 우리가 다 풀 수가 있다는 거지. 자, 뒤에서 문제 풀 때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자, 이걸 어떻게 써먹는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알겠죠? 자, 지금 기억해야 되는 건 x축을 기준으로 했다 하면, 자, 플러스면 플러스 위치, 플러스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위치로 움직이는데 그 부분에 맞춰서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고, 음. 자, 그리고 y축 기준이면 중요한 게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거 뭐다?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로 바꾸면서 부호를 맞춰줘야 된다. 알겠죠? 자, 그 부분이 이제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어? 이 부분은 요거만 기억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 부분, 자, 굉장히 기본적이면서 어떻게 돼? 중요한 부분이야. 우리가 각이 커졌을 때 큰 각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